예, 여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예, 답을 정확하게 주셔야 돼요.
예, 예.
예, 문서건 때문에 지금 관재가 낀 것 같은데, 예, 모은 문서 때문에 관재가 형제간에 관재가 꼈어요?
네네. 아니, 저희 친정엄마가 작년 5월, 양력으로 5월 6일에 돌아가셨거든요.
예, 예, 예,
돌아가셨는데 그 전부터 그냥 그 누나들도 걔는 또 좀 부동산이 좀 있어요.
예,
남동생은 딸 셋에 아들 하나고, 맨 밑에 막내 남자 동생이거든요.
네, 어, 예, 예,
엄마랑 같이 살다가 엄마가 5월 6일 날 이제 작년 5월 6일 날 돌아가셨고, 그리고 그 전에 걔는 좀, 뭐, 가게 같은 게 있어서 걔한테 미리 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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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걔한테 미리 주고 이제 나 죽으면은 누나들 셋이 어려우니까 똑같이 나눠 가져라 그렇게 했는데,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는 그냥 뭐 전화도 차단하고 집에 아파트 가면은 비밀번호도 바뀌어놔가지고 들어갈 수도 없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누나들이 이제 막 찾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조정 신청이라는 것까지 해서 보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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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더니 마침 또 그때 이 집을 팔고 다른 데로 이사를 갔더라고요.
아, 그 자기 살고 있는 집을?
사고 엄마가 이제 나눠 가지라는 집을 혼자서 팔고서 자기는 다른 데로 이사 가고 우리한테는 연락 두절로 전화까지 차단한 거예요.
예, 예. 그 아파트가, 아파트예요?
네, 아파트였거든요.
예, 아파트인데 금액이 제가 봤을 때 2억 얼마가요?
네. 아니요, 그게 한 저기 5, 6억 되나 봐요.
5, 6억이요?
네,
어, 5, 6억 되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뭐라도 근거지를 남겨놓고, 예, 누나들하고 이렇게 같이 그 저기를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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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서류가 있든가.
아, 서류는 없이 그냥 엄마가 항상 우리끼리 회의를 해가지고 나 죽으면은 그렇게 이제 누나들 돈 줘라 그렇게 얘기만 했거든요.
음, 예, 예,
뭐 서류로 뭐 공증을 해놓든지 그런 거 없이.
예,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상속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게 보면.
상속이죠.
예, 상속이면 그 재판에 그거를 재판을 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재판을 하려고 지금 신청은 해놨는데, 글쎄, 그게 어떻게 아주, 어떻게 될까 막 좀 걱정도 되고, 그래서 주위에서는 n분의 1로 한다고 그러긴 하던데,
예, 예. 예, 그러면 형제들이 다섯이 아니에요.
네 명이에요. 딸 셋에 아들 하나.
아, 딸 셋에 아들 하나. 그러면은 그 저기, 그거, 그 상속을 몇 퍼센트, 몇 퍼센트로 해서 그, 이 재판에서 판결이 날 거예요.
네, 네, 예,
예, 몇 분의 몇 분의 이게 누나들 셋하고 그 남동생, 예, 그분하고 이렇게 해서 몇 분의 몇 분의가 이게 나가요, 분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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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저기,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상속 무슨 그걸로 넣으셔야 되는데,
네. 아니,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것도 하는데도 재판할래도 돈이 많이 들잖아요.
예, 예. 예, 변호사는 사셔야지.
예, 변호사도 선임해야 되고 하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그러는데 이렇게까지 해서 이길 수 있나?
어. 이거 조금 길게 가겠는데?
네, 길게 갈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저도 지금 어렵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그래서 그게 당장이라도 좀 많이 필요한데 그래서 엄마가 누나들 좀 줘라 그렇게 했는데 예, 그렇게 연락 두절하고 어디로 이사 갔는지도 모르고 지금 그런 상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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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저기 법률사무소 같은 데 이런 데 가서 예, 상의를 해서 이 상속 뭐 그걸로 재판을 거셔야 될 거예요, 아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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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재판을.
근데 좀 이제 올해 뭐 좀 운이 좀 있나요? 돈을 받을 수 있는 좀 운이라도 있나요?
엄마 운이 경자년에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오히려 남동생이 나아요.
네,
엄마 운보다는.
네.
예.
그러니 뭐 그거 괜히 했다가 또 손해 가지나 <laughs> 돈도 별로 없는데 힘든데 또 거기다가 재판까지 해야 되고 하니까 너무 또 이러다가 또 힘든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서.
음, 음, 예. 안 그러면은 엄마가 그런 거 걱정을 하면 그냥 남동생한테 포기를 해요, 그냥.
네. 아니 그러자니 또 아니 그 또 얘가 또 양심적으로 해줬으면 하는데 원래 좀 착하던 애인데 그렇게 또 변하네.
예.
돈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람이라는 거는 돈 앞에서는 착한 사람도 다 변해요.
아, 그러네요. 어, 그렇더라고요.
예. 숨겨놨던 꼬랑지가 다시 보이게 생겨. 돈 있으면.
어.
돈 앞에.
그러니까 좀 믿고 믿고 그렇게 의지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돌아가시면서 딱 그냥 연락 두절하고 싹 딴 데로 이사 가버리고 그렇게 하니까 저희는 그냥 무슨 낙동강 오리알같이 벙찐 거죠.
음, 어. 예. 근데 돈 또 쓰기 전에 서둘르셔, 남동생이 돈 또 쓰기 전에 재판을 거셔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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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되겠네.
어.
올해는 좀 힘들어도 내년에는 좀 괜찮을까?
예. 그래도 이게 재판이 올까지는 갈 거예요, 아마.
네. 네.
왜냐하면은 또 이제 저기 한 부분이 있고 또 미숙한 부분이 있으면 또 서류를 또 저기 해서 그 저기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예, 조금 시간은 걸려요.
어, 오래 걸리죠?
금방은 판결이 안 날 거예요.
네. 네.
뭐 판결이 난다 해도 몇 분 몇 분 분해에 판결이 이렇게 나지.
네. 네.
예, 그래도 만약에 판결이 나면 뭐 몇 퍼센트라도 지불을 해라.
네.
판사가 그럴 거예요.
네.
왜냐면 그거는 일단 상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근데 이 남동생이 머리가 참 똑똑한데?
네. 아, 그러니까 걔는 똑똑하고 우리는 그 전에 얘하고도 얘기하고 싶었는데 엄마가 또 그냥 그 너무 착해가지고 그런 거 하면 괜히 아들 눈치 보고 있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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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는.
근데 이제, 근데 만약에 남동생이 머리가 똑똑해서 엄마가 이렇게 나한테 넘겨준 거다 이러면은 또 골치 아파져 버려.
친정엄마는.
뭔 서류상으로 이렇게 서류상으로 썼다 이렇게 해버리면 골치 아파.
그러니까. 그래서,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그 재판 그걸로 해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지금 걱정이에요. 네.
근데 수는 엄마가 정유생 저기 경자년에 정유생이다 갖고 조금 수는 안 좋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예, 서둘르셔야 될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서둘러요?
예, 서둘르셔.
예. 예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